안녕하세요. 쉬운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안흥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천 최고 입지를 갖춘 다가구주택의 수익률도 좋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입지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당 다가구 위치는 이 위치고요. 위에는 이제 온천공원, 그리고 옆에는 세계 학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안흥저수지가 있고요. 롯데 캐슬이 위치한 이제 안흥동 상업지역이죠. 걸어서 3분 정도 이내면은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위치고, 그리고 해당 건물에서 3번 국도, 9, 3번 국도죠. 3번 국도가 바로 앞에 있어서 교통체증 없이 빠르게 3번 국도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도 편리하고 주변의 편의시설, 공원이라든가 학군, 그리고 마트로는 이제 여기 위에 노브랜드 마트가 있고요. 롯데캐슬에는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여기 빈 벌판은 이제 개발될 예정인 중리택지지구, 개발 중인 중리택지지구고요. 그리고 해당 위치에는 이제 중앙통이고요. CGV라고 표시된 곳 보이시죠? 이천에 CGV 영화관도 있습니다. Road view를 보시면 해당 다가구주택 건물이 요 위치거든요. 주변으로 비슷한 연생, 준공 시기가 비슷한 다가구주택 건물들이 한 6, 7개 동 정도 있어요. 그래서 다가구주택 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예. 같은 대리석 마감을 했기 때문에 외관이 좀 비슷비슷한 게 눈에 보이시죠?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된 모습이고, 바로 앞에 있는 요거는 교직원 사택입니다. 교직원 사택, 선생님들이 지내시는 곳이고요. 앞에 안흥동 상업지역인데 코아루 휴티스 아파트가 바로 앞에 보이고, 요거 이제 브라운스톤 아파트죠? 조금 틀면 요게 이제 이천의 오래된 미란다 호텔입니다. 이천의 상징물이 되었죠, 지금은. 여기가 이제 온천공원 입구예요. 요 계단, 돌계단을 올라가시면 이제 공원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안흥동 394의 24번지고요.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 대지 면적은 약 98평, 건물 면적은 133평 되겠습니다. 총 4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1층은 필로티 주차장, 계단실 있고요. 그리고 2, 3, 4층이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5가구, 5가구, 1가구 해서 총 11가구 되는 건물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8대 이렇게 주차가 가능하고요. 입구는 이 위치에 이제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계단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2, 3층 도면입니다. 총 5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 분리형 원룸 타입이 25.99평방미터로 약 7.8평 정도로 빠졌어요. 지금 신축 짓는 것 중에 6.3평에서 6.5평 정도 되는 원룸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1.3평 정도 더 크게 빠진 원룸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가보셔도 원룸이 좀 쾌적하게 넓게 잘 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현관을 열고 들어서면 여기 호실이죠.
현관 열고 들어서면 욕실문이 여기 달려있죠. 그리고 방문으로 향하는 문은, 방과 분리되는 문은 이 공간이고, 방과 욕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욕실 샤워하고 나오시면은 습기 차서 방에 습기가 들어온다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여기 원룸 같은 경우엔 욕실과 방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4층에는 주인 세대가 있어요. 그래서 한 세대가 단독으로 사용하는 주인 세대고요. 방 3개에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주인 세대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있다는 거. 그래서 주인 세대를 일단 4층에서 혼자 프라이빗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과 테라스가 있다는 점, 그리고 테라스에서 바라본 주변 경치도 좋고요. 공원도 있고 안흥동 고층 건물들도 있으니까. 건물 정면도입니다. 2층, 3층 5가구씩 있고요. 4층에 한 가구 있는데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 요렇게 빠져 있는 거고요. 옆에서도 폭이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테라스를 주인 세대가 굉장히 넓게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수익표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가액은 12억 5천만 원에 현재 보증금과 현재 대출 3억 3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대출 3억 3천만 원은 고스란히 승계가 가능하다고 확인이 되어 있고요. 승계받는 사람의 신용도에 크게 이상만 없다면 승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실투자 금액은 현재 3억 5천 정도 되는 모습이고요. 세부 임대 내역 보시겠습니다. 임대 내역을 보니까 전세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1.5룸 시세도 얘는 지금 1억에 맞춰져 있는데 어떤 방은 8천에 맞춰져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하신 대로 과거에 입주한 임차인이 계속 오랫동안 거주를 하면서 시세를 올리지 못한 호실입니다. 그래서 1.5룸은 충분히 1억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원룸 같은 경우도 8천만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총 4개 호실 정도를 약 그냥 1,000만 원씩만 올려도 한 4천만 원 정도 증액이 되겠죠. 그리고 401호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1억 6천에 입주해 계신데 이분도 오랫동안 거주하신 분이에요. 현재 주인세대 요거 전세 놓으라면 2억에도 충분히 나갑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2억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것도 4천만 원 충분히 증액 가능하고, 그러면 기보증금이 약 8천만 원 정도 증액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보증금 8천이 증액이 되면 실투자 금액은 8천이 깎이겠죠. 약 2억 6천, 2억 7천 정도 있으면 이 건물이 운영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월세액은 약 290만원 정도 발생을 하는데 이자를 제외를 해야겠죠. 4% 이자 감당을 하고 나면 2천만원 정도가 남는다. 여기서 이제 건물 관리비를 제외를 해야겠죠. 약 60만원 정도의 관리비를 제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에 약 한 800만원 정도를 빼주시면 되겠네요. 건물에 들어가는 유지비용이 연에 한 800만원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약 한 1,300만원 정도의 순수익이 떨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당 물건은 이천 터미널, 롯데마트, 노브랜드마트 주변의 편의시설이 다 입점해 있고요. 건물 주변으로는 온천공원, 안흥지, 복하천, 초중고등학교 3개 학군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천에서 좀 임대료가 굉장히 센 지역이에요. 시내권 코어 지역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교적 건물도 신축이고요. 그리고 주인 세대가 단독으로 4층에 혼자 사용을 하고 있죠. 현재는 임차인이 거주 중이지만, 만약에 내가 직접 입주를 하겠다면 거주 플러스 월세까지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현재 만실 상태의 물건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즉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물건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에서 방구할 땐 이방사.